네, 여섯 시 일 분 차 탈 거예요. 와, 신나는 발걸음? 눈은 안 나. <laughs> 짠, 강릉 도착했습니다. 짜잔, 짜잔. 왕, 멋져. 저희 쏘카 빌렸어요. 쏘카, 쏘카.
혹시 여기 외관에
그 치킨 같은 거 말하는 거 맞지?
아, 이거 이거 내려도 된다. 이거 할 줄 모르는데 이거 못 하는데.
<laughs> 나 너 믿어도 되지?
나 이거 이거 할 줄 모르는데.
언니 맞죠?
아, 나 이런 거 없었는데 한 번도. 아, 잠깐만.
아, 진짜?
어, 이거 사이드 브레이크 맞나?
와.
뭔데?
아. 와, 언니 멋있어요.
대박이에요.
야, 이거 단톡방에 올려도 돼?
어, 어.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왼쪽 도로입니다.
저기가 저희가 묵을 호텔이랍니다. 두둥. 저기 가운데 풀빌라 같은 게 있대요. 그래서 오늘 비키니 입을 거예요. 이십칠 년 만에 처음으로. 두둥탁. 와, 너무 예쁘다. 오! 와! 언니 예뻐요. 너무 예뻐요. 와, 진짜 개 예쁨. 이거 너 뮤비해도 되겠다. 진짜 예쁘다. 와. 찍고 있나요?
네.
와, 바다를 보세요. 아, 진짜 개 예뻐. 진짜 파도, 파도가 진짜 파랗다. 여행 온 기분이 어떤가요?
저 너무 좋습니다. 예지 씨는 어떤가요?
아, 저 너무 좋아요. 회사 안 가고 지금 여행 왔어요. 자, 바다 보러 가시죠.
야!
아, 너무 춥다. 추우니까 옷을 입어야겠다. 와, 근데 진짜 너무 예쁘다. 우리밖에 없어. 바다 너무 예쁘죠? 저는 일단 곳이라는 카페를 열심히. 제가 지금 곳이라는 카페를 왔는데 너무 넓고 좋아요. 이렇게.
아니, 카페에서 이거 시켰는데 똥 모양처럼 생겼어요. 뚠뚜둔뚜
한번 들어봐.
뚜둔. 와! 오! 야, view 바다 view야! 어. 어, 저 일단 신발을 좀 벗을게요. 저희가 신발을 벗어야.
야, view 괜찮은데?
야, view 개 좋아.
아, 여기 호수인 것 같다.
아, 호수. 바다가 내 호수. 야, 너무 좋다. 이게 다 친구를 잘 둬서 이러 온다니까. 어, 호수view에 호수view. View 짱이에요. 오!
오.
어머, 저거 봐. 어머, 어머, 어머. 아, 이렇게인가? 문을 못 열겠네. 아무튼 view가 너무 좋습니다. 여기 view가 진짜 너무 좋아요. 여기 거울도 있어. <laughs> 추운데 인생샷을 찍겠다는 열정.
야, 야, 너무 예쁘다. 됐다. 야, 나 진짜 노력한다.
이거 먹을래?
어? 삼십팔.
바구니 하나에 한 종이에요. 이거 두 개 먹을까? 사장님 많이 담아주세요. 야, 지금, 야, 너무 무서워요. 여러분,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오! 아! 어딨어? 아, 야, 아니, 이게 뭐냐고. 이게 뭐냐고! 아, 어, 저거 뭐야?
무서운데.
어, 불장난하는 것 같아요.
야, 좀 망했나?
어, 저거 망한 것 같은데? 야, 그 가까이, 아! 오! 오! 와, 예쁘다! 야, 예뻐! 어, 낭만 있어. 아, 개웃겨! 새해에는 돈 좀 많이 벌게 해주세요. <laughs> 지원아, 소원 빌어. 행복하자. 행복하자. 서울 도착. 현생으로 돌아왔습니다. 안 돼.